우리 함께 경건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에스겔 1장 15절로 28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에스겔 선지자는 계속해서 하나님의 부르심에 놀라운 환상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도 에스겔은 세 가지 환상을 대하게 되어 있습니다. 15절서부터 21절까지는 네 바퀴의 환상을 봅니다. 네 바퀴가 역동적으로 굴려갑니다. 근데 그 바퀴 안에는 그 눈들이 가득하게 차 있었습니다. 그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그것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그 성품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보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어떻게 사는 것과 어디서 사는 것과 우리의 마음속에 무엇이 있는지 또 우리가 어떤 일들을 하면서 사는지 하나님은 다 우리를 보고 계십니다. 모든 것을 보시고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에 대한 그러한 상징입니다. 두 번째 환상은 22절로 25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그것은 네 생물체 위에 큰 궁창이 있는 환상을 봅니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이 세상 말고 그 위에 또 다른 세상, 즉 하나님의 나라를 봅니다. 그 하나님의 나라는 무엇을 의미합니까? 그것은 이 세상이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주권으로 모든 것이 다스림을 받는다고 하는 의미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일 뿐만 아니라 우리를 주관하시는, 우리를 통치하시는, 다스리는 하나님이십니다. 세 번째 환상은 26절로 28절까지 그것은 놀라운 하나님의 거룩한 영광을 봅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이 세상에 살면서 억울하고 정말 이 세상에 살면서 불의를 당하고 이 세상에서 그 속임수와 거짓과 그 모든 일들로 어려움을 당합니다. 정말 우리는 그 정의에, 우리는 정말 온전한 그 의에 굶주리고 목말라 합니다. 과연 이때에 하나님만 우리에게 공의를 베풀어 주십니다. 이 세상에 공의를 베푸실 수 있는 하나님, 모든 사람에게 적합하고 합당한 의를 베푸시는 하나님의 공의를 의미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가지시고 우리도 이 세상에 살아갈 때 하나님이 나의 모든 것을 보고 계시다. 그 꽉 찬 눈에 있는 그 수레, 그것이 나와 함께 역동적으로 돌아가면서 나를 지켜 보호하여 주신다는 것. 그리고 내가 지금은 이 세상에서 살지만은 이 외에 하나님의 나라를 생각하고 하나님이 나를 주관해 주시고 하나님이 나를 다스려 주신다. 그리고 또 늘 하나님만 나에게 공의로 대하여 주시고 하나님만 의로우신 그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과 경외함으로 승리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